거북이 뭐야, 거북이? 안녕. 그래 얘들아, 매디슨 반대편까지 오기 성공한 거를 축하한다. 나는 집에 생존해서 들어갈 수 있나? 멘도타를 정복하는 날이다. 그래서 내가 루트를 짰는데 여기 있어. 내가 여기서 맵유로 가서 쭉 쭉 돌아서 멘도타 주위에 있는 park들을 다 돌고 쭉 돌고 여기 섬도 있어. 보면은 Governor Island라고 저기도 가고 여기 쭉 가서 워너파크도 돌고 Tenney Park도 돌고 James Madison Park에서 끝내는 2시간짜리 여정을 오늘 한번 해볼 것이다. 가볼까? 2시간의 여정 검색! 정글이다. 야생이다, 야생. 이만큼밖에 안 내려왔어. 그래서 여기까지 가는 건 한번 다음에 또 한번 생각을 해보고, 오늘은 이렇게 삥 돌아서 나가지 마. 저기 매디슨에서 멀리 가지 않아도 이렇게 매우 자연적인 공간이 많다. 피크닉. 오리다. 와, 이런 해변가 같은 것도 있고, 그지? 거북이 보여? 거북이? 방금 뛰어들어갔어, 거북이. 내가 왔다 간 기념으로. Here! 모든 한인들을 위해서 내가 Picnic Point에 이렇게 K를 만들고 간다. 야, 우와, 진짜 커. 아, 뭐야. 나 Picnic Point로 가고 있었어. 아, 어쩐지. 아이, 정신 팔려가지고. 끝까지 가보자, 온 김에. 이야, 밤블랙 아니야, 저거. 와, Picnic Point. 이야, 여기가 찐또네. Picnic Point에서 보는 캐피톨. 어쩌다 여기까지 와버렸네. 들어가 볼까? 이 개구리풀 좀 봐. 되게 많다, 그치? 연꽃잎이랑. 와. 끝이 보인다! 가볼까? 야, 날씨는 기가 막히네. 이글하이츠 앞에도 비쌀 수 있네. 간다! 와, 여기 뭐야? 와, 대박이야.
뭐야 이거? 안녕. 가려고 했는데도 끝까지 가고 내리막 때문에 몇 시까지 이렇게 찍어놨는데 지났어. 참 무궁한 시간을 본 결과 진짜 반대편 갈 때까지 최고 속력으로 가도 모자라. 4분의 1 좀 안 되게 탄 것 같아. 이리로 가도 되는 게 맞는겨? 아, 여기구나. 야. 다음 목적지 Governor Island. 언젠가부터 고프로의 배터리가 죽었다. 그래서 나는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가 섬이야? 그래서 가버너 아일랜드에 와 있는데 진짜 고요해. 오리들. 뭔가 게임의 마지막 레벨 깨는 것 같아. 이야, 저기 보면은 저기 캐피톨 있어 보여? 캐피톨 진짜 코딱지만한 게 보인다. 드디어 매디슨 게임의 마지막 레벨, 마지막 단계. 이 컨텐츠 이름이 원래 멘도타 한 바퀴? 아니면 멘도타 정복? 아니면 멘도타 반대쪽엔 뭐가 있을까? 이런 느낌인데 여기 너무 웃기지 않아? 그냥 벤치 하나 이렇게 딱 있고, 야, 여기 앉아서 이렇게 쓱 하는 거지. 진짜 너무 너무 예뻐 여기. 이것 봐. 캐피톨도 진짜 여기서 보면 코딱지만하게 저기 있고.
여기 있다, 여기. 반 정도 왔어. 보면은, 어? 아, 내가 가려고 했던 건 여기가 아닌데? 내가 가려고 했던 곳은 Governors Island인데? 아, 여기가 거기가 아니야. Governors Island 29분. 여기로 가자. 이렇게 가야겠구만. 근데 여기도 되게 예쁘다. 오는데 좀 오래 걸려서 그렇지. 아, 피크닉을 여기서 할까? 여기 되게 괜찮은데? 근데 좋다. 바닷가 온 것 같아. 응. 그래서 진짜 다리 뽀사진다. 근데 너는 이거 얕보면은, 응? 한번 가보자. 찍고 있나? 응, 찍고 있고. 한번 핸드폰도 내비 계속 안 켜놓고 이제. 아이고. 거의 아마존인데 악어도 나오다. 우와, 잠깐만! 야! 너구리 밟을 뻔했어. 신기해. 이야, 새 많다? 응? 사슴. 사슴, 사슴. 사슴이다, 사슴. 사슴! 저기 봐, 저기. 사슴 진짜 많아. 안녕! 안녕. <laughs> 너 말이야, 너. 이런 곳이구만. 더 가볼까? 우와. 이야. 아이고.
여기야말로 진정한 캐피톨의 반대편이다. 보이나? 저기 봐라. 진짜 엄청난 곳이야, 엄청나. 이번엔 잘 왔나 한번 보자. 어? 이번에도 잘 오지 않았어. 아, 아까 앞으로 더 갈 수가 있네. 더 가볼까 한번? 뭔가 자연이란? 아, 일로, 아까 일로 갔는데 막혀있지 않았었나? 아니야? 아, 걸어갈 수가 있어? 아, 그건 또 몰랐지. 그건 또 몰랐지. 이건 또 내가 못 참지. 이게 모험이 아니면 무엇이 모험인가? 그지? 여기서부턴 내가 직접 카메라를 찍겠다. 좀 흔들리긴 하겠지만 왼쪽, 오른쪽. 왼쪽? 오케이. 오! 다람쥐. 왼쪽? 오케이. 이제야말로 진짜 매디슨의 마지막 레벨에 왔다. 이건 찐 자연이다. 나밖에 없어. 와, 여기는 근데 진짜 냄새가 자연 냄새 그 자체야. 그냥 한 바퀴 도는 건가? 무언가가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항상. <clears throat> 캐피톨은 저기 있어.
봐봐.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것 같아 그냥. 그런데 이제야말로 반대편을 지나서 여기 섬까지 왔다. 매디슨 여기잖아. 그렇게 작은 trail도 있구나. 이야, 좋다. 저거 뭐야? 저기 안에 사람이 낚시하고 계신데? 위에 의자도 있어. 저게 삶이지, 야. 그래, 얘들아. 매디슨 반대편까지 오기 성공한 거를 축하한다. 진짜 이렇게 산책하기 좋네. 고요하고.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반대편에 있는 거, 반대편. 그렇고 여기는 이렇다. 이렇게 고요하고 이렇게 귀엽게 생긴 돌이 하나 있는데 이따 가서 어항에 넣어줘야겠다. 나의 멘도타 완주를 기념하며. 아, 나가. 진짜. 와. 진짜 여기다. 여기야말로 진짜다. 해 질 때 아주 여기 있으면 기가 막히겠구만. 야, 여기 섬도 있고 여기 다 모여서 정모하네 사람들이. 아는 사람들만 아는 그런 멋있는 곳이구만. 여기 진짜 숨겨진 땅이야. 숨겨진 파티 땅. 이야. 피곤하다. 와, 집 가면은 푹 쉴 수 있겠구만. 힘들다, 힘들어. 난 이제 조금만 쉬다가 여기 앉아 쉬다가 가겠어. 다시 가보자고. 유일한 좀 걱정되는 점은 자전거와 핸드폰의 배터리가 얼마 없다. 핸드폰은 이제 어느 좀만 가면 이제 길 알아서 가면 되는데, 자전거 <laughs> 배터리가 나가면 그것은 너무나도 큰 사고이다. 나는 집에 생존해서 들어갈 수 있나? 그런 점이 걱정이 되고요. 나가서 우회전, 나가서 우회전, 나가서 우회전, 나가서 우회전. 가보자! 이 여행을 끝내러 왔다. 이 모험을 끝내러 왔다. 얼른 가도록 하자. 아이고. 워너파크. 워너파크 다음에 테니파크 다음에, 어? 아마 내가 생각하기에는 전에 정현이랑 행군하다가 눈 위로 걸어 올라간 게 여긴 것 같은데, 워너파크? 그래서 저기 봤잖아. 한 저쯤에서 이걸 봤나?
그렇다. 평화롭다. 좋다. 근데 진짜 공원들이 하나하나 다 진짜 좋다. 근데 솔직히 제임스 매디슨 파크까지만 가도 진짜 좋은데. 아우, 다리 터져버릴 것 같네 그냥. 야, 너무 평화롭다 진짜. 힘들긴 하겠지만. 좋아. 와, 이거 보여? 테니파크다! 테니파크 나이스! 이거지! 예. 야, 행군할 때 왔었던 곳이다. 여기서 정현이가 눈물 흘렸던 데 아니야. 감동의 눈물을. 응? 너무 많아, 물고기 여기. 다음에 낚시 컨텐츠로 여기 올까? 여기를 내가 이제 다 돈 거 아니야. 다 멘도타 한 바퀴. 와, 허벅지 터질 것 같고 지금 진짜 <laughs> 죽을 것 같다. 허벅지 터질 것 같고. 자, 전기 자전거 탔는데도 매우 위험하다. 차 타고 돌아다녀라. 비사이클도 안 돼. 진짜. 차 타고 다녀. 버스 타고 다녀. 이제 집으로 가볼까?
해바라기 보이냐? 진짜 커. 저런 해바라기를 와, 제임스 매디슨 파크 다 왔다. <laughs> 여기가 제임스 매디슨 아니야. 예쁘다. 너무 예뻐, 제임스 매디슨. 네. 수고했다. 제임스 매디슨 성공! 후! 집 가자 이제. 아니 좀 엉덩이 뼈가 핀 거 같지 않죠, 브로? 무릎이 작살날 것 같아요. 보이나 친구들? 여기는 멘도타 맵뮤제. 여기 이렇게 넓은 곳을 한 바퀴 돌았다. 응? 응? 돌았다 이 말이야. 누가 돌았냐? 바로 너희들의 다음 학기 쿠사 회장 Kusupman이 돌았다 이 말 아니야. 알았지? 그러니까 <laughs> 영상 봐줘서 고맙고, 이거 웬만한 좋은 성능의 자전거가 있지 않으면, 웬만한 좋은 전기 자전거 아니면 웬만한 좋은 허벅지가 있지 않는 이상 각오를 하고 해라. 차를 타고. 근데 건너편도 예쁘고, 건너편 강 둘러 있는 많은 공원들 다 예쁘니까 매디슨의 이 좀 자연적인 아름다운 모습을 좀 담고자 해서 보여준 건데, 간접적으로라도 좋은 경험을 했으면 한 거면 좋겠고, 다음 영상에서 보자. 알겠나? 그럼 이만.